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우리 카카오, 어, 사실 카카오의 전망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의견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현재 시점에서는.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추가적인 하락에 대해서는 조금 제한적일 것 같고요. 상승에 대해서는 조금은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지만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가능성은 좀 제한적일 것이고, 그리고 좀 최근에 이런 규제 리스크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다 반영이 된 거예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김범수 의장님이 국정감사 가셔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그죠? 상생안을 다 내놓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그 최악의 상황은 다 벗어난 거고, 근데 사실 이 카카오 기업 입장에서 최근에 이슈가 됐던 거, 뭐 골목상권 침해 논란, 이런 뭐 철수 이런 거는 사실 글쎄요, 막 리스크라고, 이게 물론 리스크는 리스크인데 그런 걸 통해서 목표 주가를 조금 이제 그동안의 기대감에 쌓였던 거를 일부 반납을 한다면은 할 수도 있는 건데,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게 카카오의 value를 너무나 크게 반납할 정도로 씹어먹을 정도는 아니다라는 거죠. 근데 카카오의 주가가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많이 빠졌다라는 거는, 빠졌다라는 거는 지금 우리나라 포함해서 전 세계 글로벌 증시의 인기 종목들, 뭐 대형주를 포함해서 인기가 많고 조금 여러분들이 많이 믿고 싶었던 그런 우량 종목들, 얘네들은요 프리미엄을 좀 많이 받았어요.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는 눈높이가 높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유동성 장세에 힘을 입어가지고 많이 올라와 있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거기에 맞게끔 어느 정도 뭐 악재로 인해서, 순간 악재로 인해서 포지션이 낮아지든지 전망치가 조금 하향 조정돼서 낮아지든지 등등, 최근에 한 삼, 사 개월만 놓고 보시더라도 삼성전자 포함, 하이닉스 포함, 그죠? 그 다음에 뭐 이런 종목들, 카카오 같은 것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이런 애들이 지금 이런 모습을 보이는 이유가 조금은 시장에 대한 부분과 정책적인 부분과 이런 것들, 외부적인 어떤 이런 흐름에 맞게끔 일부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프리미엄을 좀 받아서 포지션이 좀 상당 부분에 있었죠. 근데 주가가 뺀다라고 했을 때 뺄 만한 명분이 명확하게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만큼 올라왔어도 사실 그렇게 뺄 만한 이유는 없었죠, 이때 당시에는. 근데 이게 사실 이번에 이런 내용이 나왔을 때 이 내용이 한국에서 카카오를 직접적으로 겨냥을 해가지고 이야기를 한 거는 요때였지만, 미국에선 이미 플랫폼 기업들에 대한 규제가 이미 한바탕 시끄러웠어요. 그죠? 그래서 나스닥 뭐 조정받고, 음, 빵 주식들 영향받고 해가지고 우리나라에 또 막 일부적으로 시세에는 좀 전체적으로 데미지를 주긴 줬었지만 카카오를 직접적으로 겨냥해서 때리기는 사실 그렇게까지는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내용이 나오자마자 매도가 갑자기 막 쏟아지기 시작하는데 사실 과하게 빠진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아, 악재가 없으니까 또 끌고 가는 거예요. 갈 만큼 끌고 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어라 뭔가 모르게 자꾸 또 태클이 들어오네, 이런 분위기에 휩쓸려가지고 유동성에 의해서 올라왔던 부분들에 대해서 레벨을 좀 다운시키는 과정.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솔직히 말하면 조금은 과하게 빠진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십일만 원대까지 빠졌다라는 거는 시장이 좀 안 좋았기 때문에 저도 십만 원, 십일만 원 선상까지는 말씀을 드렸지만 적당한 수준이었고 어, 시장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다고 했을 때는 십일만 원 초반대까지 바짝 빠지는 거는 좀 다소 과했었어요. 음, 저렇게까지 빠질 정도의 value의 데미지를 줄 만큼은 솔직히 말하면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냉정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 모빌리티라든지 어, 카카오뱅크 이런 지분에 대한 가치 하락, 그쵸? 왜냐면 카카오뱅크도 value에 대한 부담감 계속 이야기가 있었어요. 얘네가 어떻게 시총을 이만큼의 value를 평가를 받고 있느냐. 카뱅이 지금 육만 백 원 기준일 때 시가총액이 이십팔 점 오조 정도가 되는데 케이비금융으로 놓고 봤을 때 이십삼 점 이조예요. 더 비싸요. 그죠? 아직도 더 비싸요. 카뱅이. 지금도. 심지어 금융주들, 저기 시중 사 대 은행 종목들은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배당도 줘. 그쵸? 배당도 주고 value도 저렴하고 피비알, 피이알 다 해서 좋은데 카뱅은 반대의 상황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총이 이십팔 조로 제일 비싸. 그래서 value에 대한 부담감이 이제 시장에 노출이 되다 보니까 모멘텀이 살짝 부진한 틈을 타가지고 주가가 조금 레벨이 다운됐죠. 그러면 카카오뱅크가 갖고 있는 거는 기존의 사 대 은행 종목들, 사 대 은행 종목들이 갖고 있는 게 있고, 얘가 없는 게 얘가 있고, 얘네가 있고, 얘네가 없는 게 얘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뭐 없다라고 표현하기는 그렇지만 그러니까 극과 극인 상황이 있는데, 막말로 기존에 뭐 케이비, 어? 신한, 우리, 하나, 얘네들 지금 여러분들 그 데이터 지금 제가 표를 뭐 갑작스럽게 찾기는 어려워서 얘네들의 그 앱 있잖아요. 앱, 우리 뱅킹 앱, 뱅킹 앱을 얘네들이 사용하는 빈도수가 이렇게 비슷비슷하다라고 놓고 보면은 카카오뱅크는요 압도적으로 일 위였어요. 지금까지 계속 압도적인 일 위였어요. 나머지는 그래프가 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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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 얘는 이렇게 압도적으로. 그 다음에 바로 뒤를 잇는 게 토스. 큰 차이가 없이 토스가 이 위를 따라오고 있어요. 근데 토스 좀 있으면 이제 토스뱅크 상장도 앞두고 있고, 그죠? 그러면 지금 판이 어떻게 바뀌어가고 있냐라는 거죠. 예전부터 카카오뱅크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을 때는 이 녀석이 갖고 있는 잠재력, 그 저 카뱅 기준으로 했을 때 은행이라는 생태계가, 은행이라는 시스템이 변화를 일으키고 있다. 그죠? 여러분들 디테일하게 변화가 발생한 게 뭔지 아십니까? 토스가 나오고 나서 뭐 했어요? 공인인증서를 사용을 안 하고 이체를 편하게 할 수 있는 강점을 가지고 왔어요. 저거 보안에 취약한 거 아니야? 어? 어떻게 저걸 은행에 돈을, 내 통장에 돈을 보내는데 어떻게 저렇게 간편하게 보낼 수가 있어? 근데 카뱅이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카뱅도 똑같이 얼굴인식 혹은 간편 비밀번호 끝이에요. 공인인증서, 오티피 그딴 거 필요 없어. 그래서 케이비, 신한, 우리, 하나. 하나은행은 저는 지금 쓰고 있는데 케이비, 신한, 우리도 아마 지금 없어졌을 것 같긴 한데, 하나에서는 지금 뭘 해요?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공인인증서가 없이 계좌 비밀번호, 간편 비밀번호 여섯 자리면은 송금이 돼요. 그죠? 얼마나 편해졌어요. 이게 지금 그러면 결국 얘네들 기존의 지금 사 대 은행들이 어딜 쫓아가고 있어요? 새롭게 나타난 카뱅과 토스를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은행의 어떤 이런 전반적인 흐름들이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다. 제가 금요일날 어, 세금 낼 게 있어가지고 은행 창구에서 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현금을 좀 제가 이제 오만 원권으로 좀 에이티엠 기기에서 뽑으면 또 백만 원밖에 안 뽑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 한 번에 편하게 좀 뽑으려고 은행 간 김에 이렇게 하려고 해서 하나은행을, 제가 주거래 은행이 하나은행이에요. 그래서 하나은행을 금요일날 가, 장 끝나고 갔는데 문이 닫히신 거예요. 네 시까지인 줄 알았더니 그마저도 코로나 때문이라고 세 시 반까지라는 거네. 야, 은행 업무 보는 게 이렇게 힘든가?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한편으로는 조금 뭐 현금 찾는 거는 제가 뭐 이렇게 찾아야 되는 상황이지만, 그래서 은행을 이용하는 빈도가 줄어들 수밖에 없겠구나. 어, 어쩔 수 없이는 가는데, 야, 이거는 은행 가는 게 이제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은 거예요. 뭔가 시간 맞추기가 상당히 힘들어. 특히나 이제 보통 우리 직장인분들 은행 가려면은 은행이 근처에 있을 때 잠깐 점심시간 활용해서 가고 하는 건 좋지만 너무 그 시간에 많이 몰리고, 은행 직원들도 점심시간에 식사하러 가시고, 은행원분들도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서 이런 비대면 혹은 또 이렇게 어, 온라인 속에서의 업무들, 이런 것들이 이미 카뱅이나 토스, 토스는 뭐 디테일하게 모르겠지만 카뱅은 그렇게 해서 시행이 되고 있고, 케이뱅크도 마찬가지고 화상통화해가지고 이렇게 신분증 해서 얼굴 뭐 비교하고 이런 식으로도 인증을 하고, 그래서 어찌됐건 그런 구조로 많이 바뀌어 왔잖아요. 여러분들 이해, 지금 하, 실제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그래서 이런 것까지 좀 우리가 고민을 좀 하면서 본다면, 어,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카카오뱅크를 단순하게 뭐 이익이 얼마면서 피이알, 피비알이 얼마고서 자본이 얼만데 뭐가 이런 거로 똑같이 평가하기에는 조금은 제한적일 것 같다. 토스뱅크가 추후에 상장이 되면요, 토스뱅크와 카카오뱅크가 같이 좀 힘을 합해가지고 이 은행의 전체적인 어떤 그런 큰 틀 구성을 좀 바꿀, 격하게 바꿀 것 같아요. 그래서 카카오뱅크의 지금 일단 주가가 이만큼 많이 빠져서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빠지면서 어, 카카오가 보유하고 있는 카카오뱅크의 지분 가치에 대해서 어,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좀 하락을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건 당연하지만 지금 일시적인 거라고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그리고 또 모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모빌리티도 과거에 굉장히 조금 적자 폭이 컸어요. 근데 그거를 흑자로 전환하는 게 상당히 빨랐습니다. 근데 모빌리티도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카카오 T 앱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뭐 대리니까 대리 쪽은 잘 모르겠는데 T 기준으로 했을 때, 택시기사님들 기준으로 했을 때 매출은 많이 늘었대요. 근데 이제 수수료나 이런 부분들이 부담은 되지만 매출은 많이 늘었대요. 그래서 우리 배달업 하시는 자영업 분들도 배달의 민족을 통해서 솔직히 말하면은 그래도 뭐 마케팅 같은 것도 배달의 민족 막 깃발 같은 거 꼽아가지고 한 달에 한 팔만 뭐, 뭐 얼마 이렇게 하는 것 같던데 팔만 팔천 원 뭐 이런 식으로 깃발을 가지고서 어 배달 가능 영역대에서 나를 좀 더 노출시키고 하는, 물론 경쟁은 경쟁이지만 다른 쪽으로 마케팅을 쓰고 뭐 가서 동네에 뭐 플랜카드 붙이고 전단지 뿌리고 이런 것보다는 수월하잖아요, 솔직히. 그죠? 경쟁은 당연히 심할 수밖에 없죠. 근데 조금 더 수월해진 건 사실이고 그걸 통해서 매출이 늘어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면은 매출이 그만큼 늘어났기 때문에, 수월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비용을 지불하는 것도 맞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플랫폼 사업 자체가 사람이 많이 몰려서 그 사람이 몰리는 데 안에서 경쟁을 통해서 이익을 창출하는 게 그 플랫폼 기업들인 거고. 근데 카카오뱅크는 한편으로는 은행이지만 한편으로는 플랫폼으로 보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은행 플랫폼 기업인 거잖아요, 결국에. 이런 느낌인 거고. 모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중개, 중매를 해주는 입장이긴 한데 그 앱이라는 거, 카카오에서 파생된 카카오티라는, 그쵸? 카카오라는 딱지를 붙인 것 자체가 굉장히 임팩트 있던 거고, 그걸 통해서 결국에 어, 굉장히 시장을 확장시켰고, 택시기사님도 막 파업도 하고 뭐가 막 타다 옛날에 뭐 그런 것 때문에 난리가 났었지만, 그죠? 근데 그만큼 여파가 크다라는 소리, 소린 거예요. 그렇게 파업을 하고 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런 것들이 너무 너네가 독점하는 거 아니냐 등등 해서 영향, 우리, 우리의 어떤 이런, 어, 생태계까지 니들이 침범을 해가지고 이런 데미지를 가하느냐, 이런 입장인 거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그러기 때문에, 근데 사실 그만큼 위협적이라는 거죠. 한편으로 반대로 생각하면. 그죠? 카카오의 위협성을 우리가 그런 걸 통해서 보고 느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지금 당장에는 주가가 빠지고 뭐 시장 분위기가 어둡고 하더라도 진짜 실제로 사회에서 지금 흘러가고 있고 굴러가는 내용들을 보면은 카카오의 그 엄청난 영향력은 여전하다라는 거죠. 카카오가 뭐 타다를 하든 뭘 하든 무슨 뭐 영향력이 없어 봐요. 파업을 그 많은 분들이 가서 파업을 하겠습니까? 안 하지. 뭐하러 얘들이 날뛰든지 말든 신경도 안 쓰지. 근데 이제 그만한 존재가 되었다라는 게 일단 첫 번째인 거고, 플랫폼 기업은 뭐라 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카카오톡이 메인이죠. 일단은 카카오 기업에서는 카카오톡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용자는 점점 더 늘어나고 있어요. 그 이용자가 점점 늘어나는 범위 내에서 또 추가적으로 엄청난 잠재력, 그 다음에 새로운 신규 사업 혹은 기존에 좀 처져가고 있는 사업 등등 이런 것들이 언제든지 갑자기 급변하거나 급반등을 보이거나 고성장을 순간적으로 보이거나 등등 이게 언제든지 가능하다라는 거. 그러니까 잠재력이 무궁무진하다라는 거. 그죠? 카카오가, 카카오톡이 추락하지 않는 이상 이 생태계는 쉽게 꺾이지 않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강점이자 엄청, 엄청난 강자이자, 그죠? 그러면서 뭐 엔터 사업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저기 저 뭡니까? 일본의 뭐 피코마라든지 등등 다양한 이쪽으로 또 침투를 계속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좋은 건 다 맞아요. 그리고 그동안 카카오가 기준으로 했을 때 좀 시세가 처졌던 부분은 시장도 그렇고 미국 십 년물 뭐 국채금리 상승, 시중금리 인상, 우리나라도 뭐 기준금리 인상, 그 다음에 시장이 좀 안 좋았던 부분 여러 가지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레벨이 한층 좀 다운은 됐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더 막 공격적으로 나올 만한 리스크는 일단 현재까지 나온 어떤 데이터들과 시장 구조와 흐름들을 봤을 때는 좀 제한적일 것이다. 매수는 여전히 여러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고는 싶어요. 근데 단 반등의 시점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급격한 반등이 나와주려면 새로운 뭔가가 필요한데 현재로서는 조금 눈에 보이는 건 없다. 그래서 조금은 시간적인 부분이 필요할 가능성은 높다. 그래서 매수는 여전히 좋으나 시간적인 부분은 충분히 좀 곁들여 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신규 추천주 빠르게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지을게요. 어, 요즘에 아이피오 기업들이 계속해서 흥행을 하죠. 많은 분들이 또 이제 청약을 많이 넣기도 하고. 근데 뭐 사실 이걸로 인해서 뭐 커피값, 치킨값 뭐 이 정도 이긴 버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한데, 작년에 매출 한 천사백억 정도를 기록을 했고 공모가 상단 기준으로 했을 때 시총이 오천삼백억 수준인 기업이 하나 있어요. 이차전지 전해액 기업이에요. 전해액. 엔켐이라는 놈이 있는데 이 녀석, 이 녀석이 이제 십일월에 상장을 앞두고 있기는 해요. 근데 이제 최근에 전해액 쪽이 또 강했던 흐름을 보였는데, 어, 보시면은 엔켐이 상장되면서 또 어떤 이 지금 최근에 솔브레인이나 솔브레인도 전해액 취급하고 있거든요. 솔브레인이라든지 솔브레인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솔브레인 홀딩스, 그죠? 얘네들도 같이 좀 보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동화기업은 이미 우리 브이아이피님들도 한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챙기고 나머지 조금 더 뭐 가져가실 분들은 가져가고 이렇게 좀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솔브레인을, 솔브레인 홀딩스도 좀 가파르게 올랐잖아요. 솔브레인은 상대적으로 그래도 더, 좀 더 upside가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십육만 원 초반 정도 가깝게에서는 뭐 지금 상황에서도 좀 뛰어 타볼 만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관심을 좀 가져보시고 약간의 수익 느낌이다라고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에는 음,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 회원님들은 사실 지금 만 육천 원 후반부터 만 칠천 원 초중반까지 이미 편입해서 갖고 있어요. 만 칠천 원, 거의 만 칠천 원 정도, 만 육천팔백 원, 만 칠천 원 정도인데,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한 한 달 정도 동안 뭐 좁게, 좁은 박스권을 좀 움직이면서 그냥 어느 특정 안, 구간 안에 갇혀 있었는데 이제 좀 벗어나려고 시도를 하고 있죠. 첫 번째는 뭐예요? with 코로나, reopening 관련주. 이게 일단 현, 현재로서는 첫 번째 핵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제가 보는 reopening 종목 중에서 옥석 가리기를 제대로 해야 되는 게 뭐냐면요, 항공주, 여행주 다 좋은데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하고 이런 거 다 좋은데 항공주나 여행주 이런 것들은요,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현재 기준에서, 그러니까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이게 아직 제대로 시행이 되지 않았어요. 여행 아직 뭐 예약 건수는 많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얘네들이 재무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그 터닝 포인트가, 변곡점이 아직 실제로는 안 왔어요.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이 기대감으로만 오른 놈들이에요. 대한항공은 좀 예외죠. 대한항공은 항공 화물을 좀 취급을 해서 돈을 좀 잘 벌었기 때문에 얘는 좀 예외고, 나머지, 그쵸? 나머지 기업들, reopening 관련된 나머지 기업들은 대부분 좀 그런 영향이 있어요. 특히나 여행주. 저는 이 여행주들, 미국에서 지금 델타 항공이라든지 유나이티드 항공 얘네들 보시면요, 주가 많이 빠졌거든요. 결국에 reopening 관련 기대감으로 해서 주가는 많이 올랐는데 왜 빠졌어요? 실적이 안 나오니까 빠졌어. 최근에 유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유가가 추가적으로 더 오른다라는 이야기 있어요. 연말까지 가파르면 백 달러도 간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배럴당. 그래서 계속 감산을 하고 있고 생산량 조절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영향 때문에 비행기는 뭐 태워요? 기름 태우잖아요. 유가에 대한 부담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그런 것들 때문에라도 사 분기는 조금 더 부진할 가능성이 높다. 그죠? 이렇기 때문에 기존에 유지하던 유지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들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이제 항공주들 미국에서 이미 다 빠졌어요.
왜 reopening 관련이고 좋다라고 하는데 왜 빠져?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 실적이 이미 나타나고 있는 종목들을 해야 된다. 그래서 사실 reopening 다른 종목 하나 더 있는데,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번에 칠월에서 팔월 달 넘어올 때, 그죠? 테이블 카지노 매출, 지금 현재로서는 재무제표 기준으로 했을 때는 조금 부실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번에 삼 분기도 조금 적자가 유지되고 사 분기도 유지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어, 분명한 거는 매출이 좀 더 증가세를 이제 본격적으로 보이면서, 그죠? 매출이 본격적으로 보이고 내년이면 좀 안정화가 되어가는 과정에 이제 본격적으로 놓여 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이면은 정상 궤도에 진입을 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 지금 부채 비율이 뭐 많을 수밖에 없죠. 지금 당장 있는 부채 비율도 많을 수밖에 없고 이런 상황은 어쩔 수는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어쩔 수는 없는데, 근데 지금 실제로 그나마 제가 좋게 보는 이유가 뭐냐면, 어, reopening 관련도 있지만 마카오 규제가, 마카오 그 카지노 규제가 들어가고 있잖아요. 중국에서 계속 이것저것 다 규제를 해왔어요. 부동산 규제에서 헝다 저 모양 저 꼴났지. 은행 뭐, 그러니까 결국에 대출을 막는 거니까. 그 다음에 사교육비가 비싸서 어 뭐 여유가 없어요 어쩌고 뭐 서민층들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사교육 뭐 비용을 좀 뭐 낮춰야 되겠다 어쩌고 하니까 또 교육 관련 종목들 다 폭락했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어, 니네 그렇게 도박하고 게임하고 사행성 하는데 세금은 내고 하냐? 그런 돈 다 어디서 났어? 갑자기 카지노 마카오 규제가 들어간대요. 그런 것들 때문에 또 어 저기 뭐야 내년부터 해서 라이센스 점검해가지고 없는 놈들은 다 사업 철수시켜버린다. 마카오에서 카지노로만 지디피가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그거 다 어떻게 할 거예요? 그죠? 그런 것들 영향 다 끼치고 있는 거고, 약값이 비싸가지고 약을 못 먹어요 하니까 또 제약주도 갑자기 약값 다 또 평준화 시키겠다 어쩌고 해가지고 갑자기 다 폭락 나오고 있고, 이런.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어? 게임 종목들, 게임 섹터도 이제 청소년들은 게임을 하루에 한 시간만 하도록 하겠다. 어? 근데 사실 청소년들보다는 어른들이 게임하는 게 매출이나 이런 게 더 기여가 높지, 애기들이 뭐 현질을 하면 얼마나 하겠습니까? 솔직히 말하면. 그렇죠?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그래서 우리나라 댓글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어요. 야, 초등학생들 이제 사라지면 좋겠다. 어, 그죠? 사냥터 생기고 뭐 더 좋겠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긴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게임주들도 많이 주저앉았고, 그러니까 중국은 이게 자발적으로 만들고 있는 그런 하방 흐름들인 거예요, 중국에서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인해 가지고 아무튼 파라다이스도 마카오 규제를 통한 반사 이익도 좀 노려볼 수가 있고, 우리 여러분들 그 지도로 보시면요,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 영종도 거기 이렇게 부지를 위에서 이렇게 높게 보시면요, 그 땅이 이렇게 바다를 메꿔서 만든 건데 팔자로 돼 있어요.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숫자가 뭐예요? 팔이에요. 거기 섬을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딱 해가지고 팔자 모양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이미 실제로 여러분들 해외여행이 못 가고 못 오고 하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못 와가지고 뭐 이런 지금 호텔 카지노 이런 것들이 지금 매출이 안 나올 거라 생각하죠? 그 정도 아닙니다. 물론 영향은 아직은 좀 있긴 있죠. 우리나라가 사실 내수 시장이 좀 뭐 이렇게 해외인들, 외국인들이 왔다 가는 것만큼 크지는 않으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재무적으로 좀 부실했던 거는 불가피했는데, 근데 이제 실제로 지금 테이블 카지노 매출은요 이미 폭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브이아이피들은 해외를 왔다 갔다 하는 브이아이피들도 있겠지만 실제로 그냥 우리나라에 머물러 있는 브이아이피들도 많아요. 우리나라에서 사업을 하는 어? 저 외국인들도 많고, 저기 뭡니까? 제주도에도 막 호텔 짓는 외국인들 있고, 저기 롯데 시그니엘 같은 경우에도 중국인들도 엄청 사들여가지고 그거 있잖아요. 그 돈 많은 사람들 그거 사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진짜 돈 많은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은요 또 놀러 올라오면 또 어떻게 또 와요. 자기들끼리 뭐 어? 포커 한번 치고 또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는 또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아우 외국인 못 들어오네, 야 이거 매출 안 나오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영역을 이미 넘어서 있다. 그러니까 뒷배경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겉으로 보면은 우려감은 있지만 사실 이거 속을 까놓고서 보면 그렇지 않다. 그리고 객실 요금이 굉장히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파라다이스. 저도 지난주 주말 해가지고 한번 가볼까 해서 찾아봤더니 일단은 방이 없어. 그리고 코로나 이전 대비해서 방값이 진짜 많이 올랐어요. 룸값이 정말 많이 올랐어요. 제가 코로나 일 차 팬데믹 당시에 주말에 그냥 보통 평범한 룸을 갖다가 조식까지 해가지고 이십일만 원? 뭐 십팔만 원? 요 정도로 갔던 것 같아요. 십팔만 원에서 한 이십일, 이만 원 사이에 갔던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 기준으로 앱으로, 어플로, 숙박업소 앱으로 지금 검색을 해봤거든요. 일단은 어, 당장 주말에는 방이 없어요. 모든 룸이 객실이 지금 다 예약 마감이에요. 그리고 제일 저렴한 룸이 디럭스 트윈이라고 해가지고 뭐 말로는 여기 뭐 삼십구 퍼센트 할인인 것처럼 나와서 구십오만 원짜리가 오십칠만 원이다. 어쨌든 판가가 오십칠만 이천 원인데 쭉쭉쭉 올라가서 그나마 좀 비싼 앱으로 예약할 수 있는 선상에서 그나마 비싼 게 구십삼만 오천 원이에요. 굉장히 비쌉니다. 그죠? 이런 <laughs> 상황이에요. 이게 정말 많이 비싸졌어요. 몇 배입니까 벌써 이게 지금. 제일 싼 것만 해도 두 배 이상이 지금 이렇게, 그죠? 이런 상황이에요. 그만큼 수요가 또 많이 늘었다라는 소리고. 그래서 이런 것까지 좀 우리가 보면은 또 심, 심지어 뭐 백화점 일부 종목들 놓고 보면은 백화점도 사실 코로나 이전만큼으로 벌써 또 회복을 한 어, 백화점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가 진짜 겉만 보고서 단순하게 어, 이러니까는 이렇다더라, 이러니까 이렇게, 이게 아니에요. 그 속을 들여다볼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까지 좀 계산을 해보면 굉장히 좀 매력이 있다. 좀 느릴 수는 있겠지만 하여튼 두 종목 매력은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오랜만에 좀 이렇게 추천주를 한번 더 어, 공유를 해드리기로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또 이번 영상 마지막으로 해서 어, 내일부터 우리 또 이제 또 힘있게 또 새로운 것들을 준비를 해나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벤트 마지막으로 어, 언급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진짜 구원자가 한번 좀 되어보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더 열어드리는 거예요. 기존 삼십 일에 추가 삼십 일 더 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사십사만 원이면 굉장히 어느 그 회사들에 대비해서 너무나 저렴한 가격대예요. 그렇죠? 한 달에 사백사십만 원을 내고 이용하시는 분들만큼 그 이상의 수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상의 성과가 반드시 나타납니다. 아시겠죠? 자, 공일공 이이구일 이삼오삼 성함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